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세계는 지금이란 주제로 현존한 지구촌 80억 인류와 함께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강연하겠습니다. 지금 이 2023년 1월 7일 아침입니다. 각자의 나라의 시간이 다 틀리기는 하겠지만은 지금 현존하는 이 지구촌은 정말로 혼돈의 혼돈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지구가 잉태한 이래 여섯 번째 지구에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런 병균이 나타나 3년 동안 좀비 같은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3년 7일째 아직까지 종식이 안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기아의 갈등과 대립, 홍수와 가뭄, 전쟁, 이게 아마도 인류가 탄생된 27,000년의 걸어온 역사가 아닌가, 여섯 번째 인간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에서 정말로 방송 진행자의 한 인간으로서 정말로 눈시울은 개탄과 한숨만이 나올 뿐입니다. 왜? 아무리 색깔 모양, 생각, 행동이 틀리다 할지라도 돈이 뭐길래, 권력이 뭐길래, 그렇게 뭐가 그리 못마땅해서 그렇게 미워하고 아무리 80억 인류의 정신세계와 틀리다 할지라도 이거는 인간의 탈을 쓴 사람으로서는 할래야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이 지구는 변화무쌍하게 수조인지 수억인지 첫 번째로 그죠. 여섯 번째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게 천체 태양계의 원리입니다. 또한 생명체들은 오고 가고 오면 가게 돼 있는 것이 그게 또한 천체 원리인 것입니다. 딱 한 번 왔다 가는 삶의 길인데도 어찌 그리 인색하기 짝이 없는지 정말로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삶에 지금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고통스러운지는 방송 진행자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수출이 됩니까? 수입이 됩니까? 좀비같이 마스크 뒤집어 쓰고 지금 3년 동안 코로나 바이러스가 개판을 치다 보니 거기다 전쟁, 홍수, 가뭄, 갈등, 대립 이러다 보니 정과 온정과 따뜻한 온기는 저 멀리 어디론가 사라져가 버리고 아주 차디찬 냉정하기 짝이 없는 정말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만 보이고 있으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기야 나 하나도 나의 가족도 먹고 살기 바쁜 이 현실 앞에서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정말로 인간의 한 방송진행자의 한 인간으로서 봤을 때는 정말로 해도 해도 너무해도 그런 느낌을 받아버립니다. 지금 이 지구촌의 세계는 지금 정말로 블랙홀처럼 아주 어두운 그런 그늘 속으로, 터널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 하나, 어느 지도자 하나 이 지구를 구할 그런 인간이 없다는 데서 정말로 개탄을 금치 못해요. 무슨 철천지 원수 AMAB 때려 죽은 그런 원수도 그러지는 않을 텐데 말입니다. 무엇이 그리 못마땅한 게 바로 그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돈 때문에 지금의 세계는 이렇게 혼돈 속으로, 혼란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거죠. 우리가 흔히 얘기해 돈이 뭐길래, 돈이면 천체 태양에도 다 살 수 있다는 것이 돈인 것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돈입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돈에 덫에 걸려 허우적거리는 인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한 인간의 방송 진행자의 눈시울을 적시게 합니다. 아무리 세계는 지금 혼란스럽고 어렵고 먹고 살기 힘들다 할지라도 나의 앞가름도 하기 힘들다 할지라도 조금이나마 옆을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하는 한 방송 진행자의 마음입니다. 정말로 정과 온정과 온기는 어디론가 사라져가 버리고 그냥 인간들은 정글의 하이에나같이 돈을 쫓아 헤매고 있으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돈이라면 죽음도 불사할 정도로 이렇게 세계는 지금 돈으로 돈지구가 되었다는 점에서 정말 안타까움을 금치 못합니다. 어차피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것이 나그네 인생길인데 가져가실 겁니까? 어차피 놓고 갈 것인데도 그거를 깨닫지도 못하는 게 인간의 정신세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시청자 여러분, 한 번쯤은 지금 이 지구촌은 어떤 모습인가? 이 지구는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가? 나의 삶은 또 여러분들의 삶은 어떤가? 한 번쯤은 느껴보고 생각해 보시길 바라면서 남은 삶을 정말 용기를 잃지 마시고 사시는 그날까지 굳세게 사시다가 떠나시기를 한 방송 진행자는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